다양한 플랫폼의 출시로 인해 그리고 사이드 잡 시장이 빠르게 커지면서 전보다 진입 장벽이 훨씬 낮아졌고 우리가 판매할 만한 재능들이 다양해졌습니다. 다만 누구나 시작할 수는 있지만 누구나 성공할 수는 없기에 처음에는 내 재능을 몰라주고 아무도 관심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꾸준함은 반드시 소득을 창출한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스트연구소 황박사입니다. 종잣돈 마련을 위해 저축을 늘리는 방법은 소비를 줄이거나 소득을 늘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자본 없이 추가적인 소득을 얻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짜투리 시간에 재능 거래를 통해 부업을 할 수 있는 이미 잘 만들어 놓은 긱몬과 크몽 이렇게 두 가지 플랫폼을 소개해드리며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을 분석해드립니다. 쉽고 간단한 재능 거래는 긱몬에서 시작하시고 경험치가 쌓이면 크몽의 전문가 등록을 통해 좀 더 높은 소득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긱몬부터 분석해 보겠습니다. 긱몬은 모든 재능, 모든 거래라는 슬로건을 내세우고 있는 당근마켓처럼 지역 기반의 재능 거래 플랫폼입니다. 기존에는 재능을 판매하는 건 전문가라 불릴 수 있는 정도의 능력과 기술이 있어야 한다는 고정관념들이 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재미있고 주위의 사람들보다 잘하는 무엇인가가 있다면 그게 바로 재능이며 지금은 이 재능을 남들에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강아지 산책시키는 걸 즐거워하시는 분들, 그림 그리기 좋아하시는 분들, 고민을 잘 들어주시는 분들, 연애 잘하시는 분들, 이 모든 것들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재능이자 능력입니다. 이걸 그냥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긱몬의 가장 큰 장점은 판매자 등록이 굉장히 쉽습니다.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한 설명만 작성하시면 바로 판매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재능 판매에 대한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구매자와 판매자 간의 비용이 온전하게 유지됩니다. 또한 아직은 타 플랫폼 대비 재능 판매자가 적어서 초보자 진입이 매우 쉽고 사소하고 가볍지만 누구에게는 꼭 필요한 일에 대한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는 유일한 플랫폼입니다. 수익금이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지만 남은 짜투리 시간에 투자할 수 있어 시간당 수익으로 계산해 본다면 꽤 괜찮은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크몽은 1위의 재능 판매 플랫폼이며 긱몬보다는 좀 더 전문적인 분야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문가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내용과 자료를 준비해야 하고 이미 많은 전문가들이 활동하고 있어 내 재능을 빛나게 해줄 아이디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신에 누적거래 면에서는 독보적이기 때문에 재능 판매를 위한 소득을 늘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크몽도 활용하셔야 합니다. 그럼 이제 재능 판매 서비스를 등록하신 후에 수익을 높이기 위해 너무나 쉽지만 몰라서 못하는 판매 전략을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을 정성을 다해 저렴한 가격으로 시작하세요. 먼저 구독자분들의 재능과 비슷한 내용의 판매 물품의 가격대를 찾아봅니다. 그걸 우리는 일반적으로 시장 가격이라 부르고 있죠. 그리고 우리의 재능은 시장 가격보다 획기적으로 낮은 가격으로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강아지 산책 비용의 시장 가격이 10,000원이라면 우리는 5,000원에 올려놓습니다. 너무 저렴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구매자들이 일반적으로 재능을 구매할 때는 가격, 리뷰, 좋아요, 포트폴리오 등을 참고해서 구매합니다. 하지만 처음 시작한 우리에게는 그 어떤 리뷰나 좋아요 등이 전혀 없기 때문에 아무도 구매 버튼을 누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가격으로 승부해야 합니다. 열정페이로 작업 건수를 늘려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느낄 수 있는 객관적인 증거를 확보하셔야 합니다. 재능 판매 플랫폼은 전적으로 리뷰와 포트폴리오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5,000원의 비용을 받았으면 20,000원의 만족도를 선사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한 뒤에 리뷰와 좋아요 등을 잘 남겨달라고 부탁합니다. 사람은 기대하는 수준 이상의 서비스를 받았을 경우에 진심으로 감동하며 주위에 소문을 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리뷰와 포트폴리오를 쌓은 다음에 점차 단가를 올리시면 됩니다. 우리가 단가를 올린다 하더라도 기존에 남겨진 리뷰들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기존 리뷰들이 우리가 제공한 서비스의 퀄리티에 대한 보증을 해줍니다. 둘째, 내가 제공한 서비스와 연계된 다른 서비스를 추가로 제공함으로써 업무 바운더리를 넓히셔야 합니다. 부스트연구소 기획팀원인 A군을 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A군은 현재 모기업 기획팀에서 근무하고 있으며 사이드 잡으로 처음에는 로고 디자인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쌓인 경험을 바탕으로 인스타 페이지, 유튜브 썸네일, 논문 피규어, 심지어 현수막까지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 고객들에게 로고와 연계된 명함 디자인도 제안하고 있습니다. 한 아이템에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었다면 당연히 소비자 입장에서는 비슷한 업무를 추가로 맡기고 싶어합니다. 거기에 패키지로 의뢰를 하면 가격 할인까지 해주니 안 할 이유가 당연히 없는 거죠. 그에 따라 추가 수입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A군은 분명 옆자리 입사 동기와 수익 규모가 다를 겁니다. 다양한 플랫폼의 출시로 인해 그리고 사이드 잡 시장이 빠르게 커지면서 전보다 진입 장벽이 훨씬 낮아졌고 우리가 판매할 만한 재능들이 다양해졌습니다. 다만 누구나 시작할 수는 있지만 누구나 성공할 수는 없기에 처음에는 내 재능을 몰라주고 아무도 관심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꾸준함은 반드시 소득을 창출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믿으시고 꾸준히 자신만의 소득 파이프라인을 구축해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속가능한 재테크를 위한 부스트연구소 황박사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